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음, 자율주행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다라 그랬죠. 자, 여러분들 요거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테마가 형성이 되잖아요. 테마, 테마가 형성이 되면 이게 음, 앞으로 실현 가능하니 안 하니에 따라서 이거는 성장주로 이렇게 갈 것인가 아니면 그냥 테마로서 끝날 종목인가, 이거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예전에 이차 전지 관련주 에코프로죠. 에코프로가 음, 보시면은 여기에서 개발 단계에서는 이렇게 나왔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어, 우리 실생활에 접목이 된다라고 이렇게 어, 되면서 여기 이천십육 년부터죠. 이런 식으로 한번 파동이 나왔습니다. 파동이 나오다가 이제 환경이나 환경 보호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게 인식이 되면서 석유나 휘발유 이런 것들, 석탄, 환경에 이제 오존층을 파괴하는 그런 요소들을 줄이기 위해서 앞으로는 친환경이 필요하다. 그래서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려면은 앞으로 뭐 수소도 있고, 그리고 뭐 태양광 이런 것들이 있었죠. 풍력 이런 것들이 한번 나오게 되면서 이차 전지가 필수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가 필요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한번 이렇게 일 차 파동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파동이 나왔죠. 그랬다가 얘네들이 이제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의 활용, 이제 사용에, 사용에 점차 늘어가면서 이렇게 한번 시, 큰 시세가 나왔는데요. 이제는 사용이 되니까 여기에서는 테마였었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실질적으로 사용하니까 성장주가 돼버린 거예요. 이천십육, 십칠 뭐 이럴 때가 성장주가 되어버린 거고요. 실질적인 이제 성장주에서 어, 우리 실생활에 접목이 되어 있는 어, 성장주이면서 우량주가 되어버리는 거죠. 앞으로는요. 자, 그래서 에코프로가 이렇게 했다가 이에스에스 장치에 어, 불이 나면서 어, 리스크가 생기는 거죠. 아, 이게 정말 사용 가능한, 지속적으로 사용 가능하냐 라는 것들에 의구심이 생기는 거죠. 저장 장치에 대한. 여기에서 기술 개발이 조금은 안정성에 대한 것들이 어, 부족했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어, 되돌아 나왔죠. 그랬다가 음, 환경단체나 이런 쪽에서, 유럽이나 이런 쪽에서 실질적으로 앞으로는 음, 환경을 위해서 서, 석유차, 휘발유나 경유차의 판매 금지를 어, 유럽에서 먼저 법안 통과를 시키면서 앞으로는 어, 전 세계에 이 휘발유나 어, 석유 이런 차들이 점차 이제 판매가 금지되는 그런 어, 법안이 어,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테슬라가 테슬라가 실질적으로 판매 호조가 나오면서 지금 전기차로 탈바꿈되는 그런 시장이 대, 어, 들어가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이차 전지 관련주들이요, 이렇게 큰 시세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어, 여러분들이 어떤 테마가 형성이 되면서 이게 성장주로 가면서 그러면서 이게 실질적인 우량주로 되기까지의 이런 주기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된다라고 어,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자율주행이요. 자율주행 앞으로 우리가 어, 자율주행 차를 타고 다닐까요? 안 타니, 안, 타, 안 타고 다닐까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자율주행 관련주를 여러분들은 중장기 투자로 가지고 가야 될까요? 안 가지고 가야 될까요? 저는 가지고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확실한 테마가 어디 있겠습니까? 앞으로 물론 메타버스도 지금 아직 자율주행보다는 메타버스가 조금 더 실현 가능성이 줄 적지만은 앞으로 저는 메타버스도 상당히 큰 시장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지금 코로나가 어, 우리 전 세계를 휩쓰면서 아마 어, 지금 전 세계 세계화보다는 지금 신냉전 시대 이런 것들도 생기게 되면서 제가 봤을 때는 음, 가상현실 세계가 한 발짝 더 빠르게 이렇게 다가섰지 않았을까 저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고 있고요. 아무튼 메타버스도 한번 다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음, 저는 오늘 자율주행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 자, 자율주행이 앞으로는 현실화가 되기 때문에 중장기 투자 꼭 가져가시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율주행에는 두 가지가 있죠. 지금 카메라 모듈, 카메라 영상으로 이렇게 하는 자율주행이 있고요. 얘네들이 테슬라가 아마 고수를 했었죠. 그런 다음에 이제 라이다 센서, 자율주행 센서로 가는 이 두 가지가 자율주행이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테슬라도 지금 보면은 얼마 전에 카메라만 고수를 하다가 라이다 센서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뉴스가 한번 나왔습니다. 지금 카메라 어, 영상 센서로만은 완벽하지 않다라는 것을 조금 인식을 한 것 같아요. 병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인식을 하면서 지금 카메라 모듈하고 영상을 처리하는 그런 기술, 거기에다가 이제 라이다 센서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지금 자율주행 주를 이끌어 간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카메라 관련주들은 지금 메타버스에 엑스알 관련주로 엮이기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어 아마 다음 내, 내일이죠. 내일부터 한번 시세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선익시스템이나 이런 거 다 잡아드렸죠. 선익시스템 한번 어, 불꽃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잡고 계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자율주행이 언제쯤 불꽃 슈팅이 나올까? 그거에 대한 것들은 정부의 법안 통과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법안 통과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잠깐 어, 며칠 동안 한 번씩 누가 이제 장대 양봉을 쏘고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 얼마 전에 로봇이 있죠. 로봇의 자율주행 배달에 대한 법안 통과가 되었다라고 하면서 로봇주하고 얘네들이 한번 어, 시세가 한번 나왔습니다. 근데 로봇의 자율주행은 지금은 이제 인사사고나 이런 것들이 어, 많이 나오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이 법안 통과는 쉽습니다. 하지만 자율주행에 대한 뭐 택시나 이제 버스, 뭐 개인적인 자율주행 차 이런 것들이 실행이 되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건 법안이 통과돼야 돼요. 법안이 통과되려면 예를 들면은 이제 어, 자율주행 차를 만드는 회사가 있을 거고요. 센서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차를 사고 있는 소유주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자율주행이 된다라 그러면요, 소유보다는 공유 서비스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확률도 꽤 많습니다. 뭐 예를 들면 타다나 뭐 얘네들이 자율주행 차를 이렇게 하면서 어 소유보다는 아마도 제 개인적으로는 공유 서비스가 조금 활발하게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회사하고 어, 센서를 만드는 데하고, 그리고 여기 소유주, 그리고 여기 공유, 이런 것들에 대한 만약에 사고가 났을 경우에 어, 여기에 대한 처리의 방안에 대해서가 지금 아직 음, 협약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일단은 자율주행의 기술도 아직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고요. 요게 또 완벽하게 좀 돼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요런 것들에 대한 정리가 끝나줘야지 자율주행 어, 법안이 통과가 될 거라고 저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 머지않아 이제 몇 년 안에 이게 어, 통과가 되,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게 된다라 그러면 이렇게 법안 통과됐을 때 한번 이렇게 지금 오천 원에서 뭐 이렇게 삼만 원 이렇게까지 뭐 다섯 배 이렇게 가는 시세가 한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그런 다음에 또 다시 한번 조정기를 거쳐서 이제는 한 번 더 큰 파동이 나오는 시세가 나올 확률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저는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지금 요 위치에 있지 않을까. 어, 이 차 전지에 이천십육 년 요때, 요때 지금 기간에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 참고적으로 하시고요. 자, 거기에서 좀 보면은 차트 괜찮은 걸로 먼저 좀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지금은 이월, 삼월 달이고요. 자, 먼저 자율주행차의 실제 수혜 기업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돼요. 실제 수혜주. 이거를 좀 찾으셔야 될 것 같고요. 물론 지금 차트가 살아있는 것들이 아마 실제 수혜주일 거예요. 어, 차트가 이렇게 죽어있는 것은 지금, 음, 실제 수혜주가 나오, 아직까지는 실제 수혜주라고 분류가 안 되는 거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요거를 보셔야 돼요. 차트가 좋고 진짜 수혜가 되는 이제 우량주로 갈 수 있는 주식들은 이렇게 이렇게 지금 위로 치고 나갈 거예요. 뭐 갑자기 한 번은 상한가가 나오겠지만 그런 다음에 뭐 점으로 상한가가 이게 몇 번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한 번 이렇게 퀀텀 점프하고 또 조정받고 퀀텀 점프하고 이렇게 주도대장주로 이끌어가는, 어, 우량주가 있을 거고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있다가 한번 딱 어느 자율주행의 새로운 기술이 발견됐다. 그러면서 요런 식으로 상한가 상한가 막 이렇게 가면서 행동대장격의 주식도 나올 거예요. 요건 좀 가벼운 주식이 되겠죠. 요거를 좀 보셔야 되는데 중장기 투자를 하실 경우에는 요런 주식을 위에 주도대장주가 될 수 있는 것들을 좀 찾아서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차트가 죽어 있는 것들은, 음, 아마 기업 실적이 마이너스 손, 손실이 난 기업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음, 이런 차트가 주, 죽어 있는 것들은 예를 들면은 뭐, 음, 요 밑에 뭐 이런 아이엘 사이언스 뭐 이런 거 보면은요, 기업들의 실적이 음, 이렇게 단기 순이익이 좋지 않을 거예요. 계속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이월에서 삼월 사이에는, 특히 이월 말에서 삼월까지 어, 이, 이때까지는요, 어, 기업 보고서, 요거 실적 보고서죠. 이거 감사 보고서, 이거를 내지 않는 기업은 상장 폐지가 될 수 있으니까요. 요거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참고적으로 생각하시면서 매매를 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차트 괜찮은 거 좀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일단 모트렉스고요. 모트렉스는 오늘 뭐 차트 분석을 자세하게 하기보다는 어, 러프하게 대략 어느 선, 어느 정도 선도까지 이렇게 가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정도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일일이 이 많은 종목을 다 분석하기는 시간이 나면 너무 오래 걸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모트렉스는 저는 대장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자, 제가 모트렉스는 구 개월 전 오월 사일 날부터 요거 차트 좋다고,
관심 있는 추세 매매 잘 하시는 분들만 하시고, 요것도 차트 좋다라는
뭐 이렇게 차트 좋다라고 여기서 강조를 좀 드렸습니다. 요거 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어 추세 매매 잘 하시는 분들만 하시라는데 차트가 좋다라고, 얘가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모트렉스는요, 제가 얼마 전에도 어, 다섯 배, 열 배 대시세 먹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이때가 언제예요? 요거 구월 십사일에도 또 설명을 좀 드렸어요. 자, 보시면은 모트렉스는요, 여기서도 저는 이제 이때는 저거를 안 했었죠. 제가 여기서부터 제가 분석을 했었던 거고요. 그리고 여기 만약에 떨어지면 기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어, 얘가 지금 여기죠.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다른 자율주행주보다 얘가 뭔가가 탄력성이 좋고 차트가 좋아서 여기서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 하면서 이렇게 수익을 드렸었죠. 그랬다가 여기 구월 달이면 여기 어딘가에서 요거 그냥 중장기적으로 가지고 가라 라고 말씀, 이런 데에서 모아가라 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냥 요거는 대시세 나올 수 있다. 아이엔지 중입니다. 아이엔지 중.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요, 음, 저는 여기 오면은 여기 뭐 칠천 원, 칠천 원대 오면은 정말 잡아볼 만한 종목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고요.
저는 장기선 이런 여러분들 기준은요, 오백육십일 선을 안 깨면 가지고 가라. 오백육십일 선 깨면은 일단은, 어, 손절하시고, 그리고 다시 올라오면 다시 봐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내가 이 기업에 대한 거에 믿음이 있다라 그러면은 정말 쌀 때 잡아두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뭐 여기까지 내려온다면은 정말 기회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자, 기업에 대해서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은요, 음, 만약에 여러분들이 많이 산다, 개미가 많이 타면요, 절대 세력들은 안 올립니다. 그러면 요거 다시 한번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흔들면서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너무 많은 금액으로 하시지 마시고요. 조금 자기의, 어, 몰빵이나 이런 건 하시지 마시고요. 주식에서는 백 퍼센트라는 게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중만 가져가고 이렇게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간단하게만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런 다음에 어, 모바일어플라이언스, 얘는 지금 차트가 죽어 있죠. 저는 이게 여기 쪽으로 올라오면은 그때 이렇게 관심 가져도 나쁘지 않고요. 나는 이 기업에 자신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음, 요 바닥에 있을 때는 육십일 선 이탈하면 손절하고요. 육십일 선 올라오면 다시 보고 이런 식으로 보시는 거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모바일어플라이언스 있고요. 그리고 드림텍, 드림텍도 있죠. 보면은 저는 드림텍 좋아, 괜찮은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드림텍 여기 이렇게 거놓은 선이 저는 여기가 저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여기를 어, 자, 일단 기업 실적이 괜찮습니다. 얘는요. 괜찮기 때문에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 저는 중장기적으로 모아가 볼 만한 기업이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마도 저는 여기는 안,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핵전쟁이 나오거나 뭔가 경제가 갑자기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 그러면은 여기 저점은 안 깨고 여기에서 하다가 한번 치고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게 쭉 내려왔다 라고 하게 된다면 요 오천 원 선에서는 한번 그냥 중장기로 가져볼 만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음, 자, 동운 아나텍도 보시면은 한번 여기에서 지금 계속 한번 흔들었습니다. 흔들었기 때문에 얘도 여기에서 한번 이렇게 이렇게 모일 거예요. 얘네들이 한번 모일 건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음, 얘가 여기 칠천 원 밑으로 내려가면 일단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모릅니다. 여기만 깨지 않는다라 그러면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 장기선 밑에를 깨지 않는 선에서 움직여야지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마지막 장기선을 웬만하면 안 깨는 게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고요. 여기 칠천 원은 손절 잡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오면 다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와이엠텍 얘도 지금 차트가 괜찮죠. 지금 뭔가를 만들어가는 차트예요. 그래서 와이엠텍도 이렇게 하다가 여기, 여기 저점만 깨지 않는 선에서 움직인다 그러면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고요. 요게 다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음, 조금 이게 이 박스권이에요. 지금 이 박스권, 요 박스권까지 내려갈 확률이 있습니다. 만 오천 원까지요. 대신 만 오천 원 밑으로 이렇게 만 삼천팔백 원 저가를 깨는 흐름이 나오면 이거는 뭔가 악재가 있는 거니까 조심하셔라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여기 장기선들 있는데 여기는 깨지 않는 선에서 움직인다 그러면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파인디지털 얘도 지금 뭔가 음, 보시면은요. 여기에서 지금 잔뜩 매집을 하다가 이렇게 내려왔는데 개미가 많이 탔나봐요. 이렇게 내려왔다가 뭔가 삐죽삐죽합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했다가 여기 밑으로 한번 내려 꽂더라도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 한번 올라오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예를 들면 얼마 전에 휴맥스가 그랬어요. 휴맥스. 요게 휴맥스랑 비슷한 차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얘도 지금 여기에서 삐죽삐죽 하다가 이렇게 했다가 뭔가 개미가 탔는지 뭐 내려왔는데 어, 다시 한번 이렇게 불꽃 슈팅이 한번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내려가면은 내려가도 한번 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은 기업 실적이 그렇게 나쁜 기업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당 이십이 년도에 조금 안 좋긴 했지만은 상폐될 것 같지 않은 어, 상폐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고요. 요렇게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보고요. 어, 엠디에스테크는 제가 여기서 수익 많이 드렸던 종목인데 여기서 세 번 잡아드렸죠. 어, 분석하자마자 그날 상한가, 분석하자마자 그날 상한가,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해서 이만큼 파동 다 드셨던 종목입니다. 이것도 중장기적으로 저는, 어, 아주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고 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유니퀘스트, 얘도 지금 보시면은 어, 차트가 이렇게 하다가 지수는 떨어지는데 뭔가 들어 올렸어요. 그럼 뭔가 얘네들이 세력이 관리하는 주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단기적으로는 지금 이백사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좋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얘 팔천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기업 실적도 계속적으로 우상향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큐에스아이, 큐에스아이도 뭔가 어, 올라가면은 탄력성이 있는 종목인데 일단은 차트 흐름이 역배열로 가기 때문에 요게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이백사십일 선 올라서면은 그때 좀 관심 가져보는 게 어떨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나는 지금부터 좀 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여기 백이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백이십일 선 손절 잡고요. 아이쓰리시스템, 제가 얘는 음, 자율주행 기기도 하고 여기에서 현궁에 들어가는 음, 유도탄 그런 데에 들어가는 칩을 개발하는 회사라고 그랬죠. 꽤 나름 괜찮은 회사라 그랬습니다. 지금 오백육십일 선을 이렇게, 어, 올렸죠. 자, 오백육십일 선을 들어 올렸으면 오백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가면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고요. 얘는 여기 저가를 깨지 않는 선에서 움직여야지 좋은 흐름이 나온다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남전자. 아남전자도 뭔가 요 위에서 삼백육십일 선 위에서 지금 뭔가 이렇게 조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얘 이러다가 한번 뚫고 장대 양봉 쏘지 않을까. 단기 흐름은 삼백육십일 선 손절 잡고요. 어, 중기 스윙은 여기 백이십일 선 손절 잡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했다가 뭐 백 퍼센트 가라는 법 없습니다. 이렇게 했다가 또 떨어졌다가 이렇게 다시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참고적으로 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코리아에프티, 코리아에프티는 여기서 한번 뭔가 파동이 나왔다가 뭔가 지금 개미가 탔는지 어, 뭔가 조절을 하는 것 같아요. 분명히 뭔가 이슈는 있습니다. 얘가 어, 차트상으로 요, 저, 이, 이거는요, 세력이 만든 흐름이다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까지 한번 이렇게 했다가 여기 한번 먹어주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에서 조금 이렇게 배열들이 모였다가 다시 한번 쏘는 흐름 나왔을 때는요, 한번 전고 이렇게 뚫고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에이테크솔루션, 요거는 삼성이 지분을 갖고 있는 기업이죠. 단기적으로 이백사십일 선, 중기 백이십일 선 손절 잡고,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칩스앤미디어 이게 좀 떴네요. 여기 여기 지금 삼백육십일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인포뱅크 얘도 좀 뭔가 차트가 좋네요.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돌려 나오고 있는데 한 번 더 이십일 선 기다렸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삼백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가고요. 여기에서 봤을 때는 요 몸통 있죠. 여기 만 삼천 원 이탈하지 않으면 어, 가는 흐름 나올 수 있다. 단기적으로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케이이씨. 케이이씨도 뭔가 여기에서 지금 계속 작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 백이십일 선이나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갈 것 같고요. 그리고 스윙은 여기 육십일 선 손절 잡고 한번 하면 위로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라닉스, 라닉스 얼마 전에 한번 장대 양봉 쌌는데 얘가 지금 이백사십일 선에서 도지 캔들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백이십일 선을 이렇게 저항을 맞았었는데 어, 중기 추세는 백이십일 선 손절 잡고요. 단기는 이백사십일 선 손절 잡고 한번 이렇게 쏘는 흐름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에이디 테크놀로지, 얘가 지금 음, 디자인하우스 관련 주들을 어, 삼성이 어, 매수한다라고, 아니, 엠앤에이를 할 가능성이 있다라 그러면서 얘가 좀 이렇게 떴거든요. 지금 얘하고 지금 같이 맞물려서 가는 게 가온칩스고요. 지금 삼성 인수 가능 관련주들이 가온칩스, 얘하고 코세스 요, 요렇게 있는데요. 지금 아 코세스가 아니라 코아시아입니다. 코아시아 요렇게 있고요. 지금 얘네들은 뭔가 어, 얘네들 중에 한 기업이 인수가 될 확률이 있지 않을까. 요 세 기업 한번 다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어떤 거 하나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다른 기업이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그래서 여기 지금 차트들이 다 살아있어요. 지금 여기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코아시아는 가는 흐름, 코세스, 아, 코세스는 이것도 차트 좋다 그랬죠. 음, 가온칩스는 지금 여기 이만 오천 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한번 움직이면 가는 흐름. 자, 에이디 테크놀로지 얘는 여기 오백육십일 선까지 뚫어놨기 때문에 오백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고요. 스윙 추세는 여기까지네. 여기 어, 정확하게 찝어드리면 여기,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여기, 어, 꼭지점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참고적으로 독일 비디딘티, 어, 비, 비딘티스와 자율주행 계약을 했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뭔가 세력들이 급하게 올릴 일이 생긴 거예요. 자, 그리고 뭐 넥스트칩 얘도 괜찮은 기업이고요. 지금 보면은 차트 좋죠. 얘도 지금 요렇게 가는데 백이십일 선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요, 얘 한번 여기까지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한번 요거 한번 매매 전략 짜봐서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뭐 단기로 보시면은 여기 박스권이죠. 여기 박스권, 단기는 여기 박스권입니다. 여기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단기 이렇게 보시고 스윙은 백이십일 선 이렇게 보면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어, 여기까지 뭐 여기까지만 해드릴게요. 뭐 주식은 많습니다. 뭐 여기 보시면은요, 어, 이 밑에 뭐 세코닉스 있고 옵트론텍 있고 뭐 켐트로닉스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요. 지금 얘네 켐트로닉스, 켐트로닉스 하나만 다 봐드릴게요. 여기 백이십일 선 저항 맞는 게 보이는데 백이십일 선을 올라섰어요. 그러면 여기 백이십일 선 손절 잡고 이렇게 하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음, 자율주행주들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렸는데, 여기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기업 분석도 해가면서 차트 분석도 해가면서 이러면서 어, 공부를 하셔가지고 전략을 잡고 한번 중장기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